근데 우리끼리 그런 얘기 하는 동안 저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죠. 시월 한 달 동안에 한 게 얼마나 많아요. 시정연설하고 데이터 뭐 삼 법 통과시키라고 하고 탄력근로제 갑자기 계약하고 뭐 이런 것들을 쭉쭉 밀어붙였다고요. 조국만 방어한 게 아니에요. 조국 방어하다가 버렸죠. 어쨌든 그것만 한 게 아니라 저쪽에선 딴 것도 많이 했어요. 바이오헬스 산업화, 공공데이터 개방, 에이아이 정부, 규제 샌드박스, 병원 기술지주회사 이번에 다시 또 추진해요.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영리병원이라고 막 해가지고 지난번 국회에서도 국회의원조차 반대했는데 병원기술지주회사 보건복지부가 제일 앞, 앞장서서 추진하고 있어요. 그저께 토론을 다시 또 했어. 보험법도 다시 손을 보려고 해요. 그 다음에 문재인 케어 이천이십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올리겠다고 그랬잖아요. 그 문재인이 챙기는 건 이거 하나래요. 요즘 계속 챙기고 있대. 아니 이천이십 년까지 했으니까 이천십구 년이면 한 육십칠 퍼센트, 아니 육십구 퍼센트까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육십삼 퍼센트에서. 그래서 어떻게 되냐, 왜 안 나오냐. 그러니까 발표를 한 적이 없어 지금까지. 이천십 년 발표 안 했죠? 이천십팔 년 발표 안 했죠? 이천십구 년도 이제 다 가지 않았어요? 발표를 안 해. 왜 안 할까요? 일 퍼센트 올랐대, 전체적으로. 육십삼 퍼센트에서 육십사 퍼센트까지밖에 안 올랐어요. 그 비급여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. 비급여의 급여가 훌쩍 없어졌어요. 지금 막 분모를 바꾸고 있대요. <laughs> 분자는 못 바꾸겠으니까 분모를 막 바꿔서 어떻게든 칠십 퍼센트를 만들어, 만들겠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대요. 근데 잘 안 된다고 막 나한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뭐 이렇게 전화하는 애까지 있어요. 뭐 아이디어 없냐고. 칠십 퍼센트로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가 없냐고. 공공의료 완전 포기. 뭐 몇 개 늘리겠다고 했었잖아요. 전염병, 전염병 중앙병원 하나 만들겠다고 했잖아요. 포기. 하나도 안 만들었어요. 이 문재인 정부 시-, 시기에 공공병원 단 하나도 안 늘었어요. 그래도 영리병원은 안, 안 만들었으니까 좋다고 해야 될까요? 진주의료원은 처럼 공공병원 있는 거 하나 안 죽였으니까 조금 낫네, 이렇게 얘기해야 될까요?